오늘 말씀을 노래한 시인처럼 우리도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고, 그리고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면서 살아가는 복 있는 우리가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신실히 보호해 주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신앙생활도 이런 것 아닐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거든요. 사실 신앙생활이 엄청 복잡하고 대단히 어려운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 그리고 살아가다 보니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는 것, 그리고 하나님과 이 바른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것, 그냥 그것이 신앙생활의 전부가 아닐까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기 위해서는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언가를 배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잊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요. 오늘 말씀 시편 5편을 보면 어떤 한 시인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요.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되어요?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다 보니 하나님 앞에서 결심하는 것이 생겨요. 그리고 그 결심을 지키기 위해서 기도하며 살아요. 먼저 오늘 말씀은 4절과 6절. 자, 여기에 보니 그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된 내용 나오죠. 자, 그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아, 하나님은 이런 일들을 싫어하시는구나를 알게 되었어요. 아, 하나님 이 일을 싫어하셔. 자, 그러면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일은 뭘까요? 이 짓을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이러한 일들을 멀리하기 시작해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니까. 더불어 자신의 삶을 지키기 위해서 그의 마음에 결단한 일이 생겨납니다. 그의 결단이 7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가 선택한 삶의 방식이 나오죠. 여러분, 이것이 그에게 일어난 변화였습니다. 엄청난 변화가 시작된 거예요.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없었던 일이 하나님을 알고 난 이후에는 나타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와 같을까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꿈꾸며 살아갈까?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생겨요. 어떤 문제가 생겼죠? 8절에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그 악한 짓을 하는 사람들이 내 원수처럼 행동을 하는 거예요. 나를 어렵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왜? 그들과 함께하지 않다 보니까 나를 배척하고 어렵게 만들고 곤경에 처하게 하고, 이 시인 그 고민보다도 무엇을 더 먼저 하느냐? 끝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고 붙들기를 시작해요. 하나님이 틀려서 이러한 일이 일어난 게 아닙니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저를 돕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일어난 게 아닙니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는 그것을 믿고 고백하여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 주시고 있음을 저는 믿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게 하나님을 바로 아는 자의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로 알아가게 되면요, 문제를 만나도 그 문제를 바른 방법으로 풀어요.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그 어려운 일이 없어지는 것에만 집중하면 자칫 그 문제를 없애는 방법이 악해질 수가 있거든요. 거짓말을 거짓말로 때우고 악한 일을 악한 일로 맞서고 때로는 타협을 하기도 하고, 근데 그 어려운 일을 하나님을 의지해서 풀어가다 보면, 하나님이 싫어하는 방법을 쓰지 않고 풀어가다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속에서 마침내 역사하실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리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가 이것을 믿고 아침에 눈을 떠서 자고 일어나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는데 그 기도의 내용이 1절에서 3절의 기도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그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습, 악한 세상을 헤쳐나가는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마음에 새기는 것 몇 가지를 좀 정리해 보려고 해요. 자, 첫 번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악한 일을 멀리하게 하는 힘이 되고 선한 일을 마음에 품고 가까이 하게 되는 힘이 된다. 무엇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
자, 둘째로 바른 지식과 바른 믿음은 나를 어떻게 한다? 성숙하게 한다. 성숙하게 한다. 마지막으로 셋째, 기도는 어떤 힘이 있어요? 기도는 그 믿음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지켜내는 힘이에요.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특권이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에게 나타나는 특징입니다. 기도는 필요한 것이 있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누구다? 하나님의 자녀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오늘 말씀을 노래한 시인처럼 우리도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고, 그리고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면서 살아가는 복 있는 우리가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신실히 보호해 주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